아, 역시 선생님이었구나. 기다리고 있었다고. 바빴어? 미안, 그치만 급했거든. 아, 그렇긴 한데. 이거 계속 나오는 온천이 아니거든? 앞으로 몇 시간밖에 안 남았어. 마르기 전에 선생님이 왔으면 해서. 어? 그런데? 혼자 만든 거야. 이래봬도 온천 개발부니까. 아무래도 따뜻한 물이 필요한 사람을 지나칠 순 없거든. 무엇보다 선생님의 일이고 말이지. <laughs> 자자, 사양 말고 들어가. 지금 한창 좋을 온도라고. 메구 특제, 선생님 전용 온천이야.